네, 안녕하세요. 미니라떼입니다. 제가 오늘은 말했듯이 오호를 만들어 볼 건데요. 출처는 큐브님입니다. 우선은 준비물 소개하겠는데요. 우선은 서클 컷 필요하고요. 도구. 그 다음에 이거는 세제인데, 네, 이거 가루 세제, 세탁기 세제입니다. 가루 세제로 준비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서클 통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물 필요하고, 그 다음에 아무스 물풀 필요하고요. 아무스 물풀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아이클레이 필요합니다. 우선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네, 우선은 섞을 통을 준비해서 여기다가 물을 넣어줍니다. 귀찮아서 그냥 열어서 했어요. 네, 이 정도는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돼요. 밑에 있는 물은 닦아주시고요. 네, 우선은 이렇게 닦고, 뚜껑을 닫고, 휴지가 만약에 없으신 분들은 필요가 없어요. 휴지를 안 사용하면 되고요. 네, 그 다음엔, 네, 우선 제가 휴지를 들고 왔어요. 양해 죄송하고요. 우선 여기다가 아이클레이를 담가줍니다. 이거 한 다음에 1시간 뒤에 와야 되기 때문에.
뭐이죠?
네, 제가 떼서 보여드릴게요. 자기가 할 만큼, 하고 싶은 만큼 해줍니다. 제가 지금 아이클레이 양이 사러 가야 돼서 조금만 할게요. 조금은 아니고 이 정도만 할게요. 금방 써요. 어차피 가면 되기 때문에 사러. 네, 어쨌든 이렇게 됐고요. 도구를 이용하여 이건 1시간 후에 올게요, 제가. 그러면 1시간 후에 만납시다. 그럼 올게요. 지금 5분 경과고요. 죄송하게 5분이 경과가 5분이 지났단 말이에요. 네, 죄송합니다.
네. 그런데 지금 10분 경과하긴 했는데 2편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1시간 동안 기다리려면 좀 힘들기 때문에 그러면 2편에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럼 2편에서 보면 좋겠네요. 네, 지금 덩어리들이 뜨기 시작했는데 그러면 2편에서 만납시다. 그럼 빠이.